안녕하세요. 오늘 함께 살펴볼 자료는 대니얼 브라운의 21세기 목회 지도력입니다. 이 책이 단순히 뭐 교회 운영 방법 이런 걸 넘어서 사람들을 어떻게 이끌고 조직을 성장시킬 건가, 여기에 대한 통찰이 아주 깊더라고요. 여러분의 리더십에도 뭔가 새로운 영감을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특히 이 자료에서 강조하는 과정 중심 접근법, 그리고 권위를 어떻게 다시 세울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해 좀 깊이 들어가 보죠.
네, 맞습니다. 이게 요즘 많은 리더분들의 고민일 거예요. 그저 사람들을 모아두는 걸 넘어서 어떻게 진짜 변화하고 성장하게 만들까? 이 자료가 바로 그 지점을 파고드는데요. 단순히 규모나 어떤 외형적인 모습, 책에서는 이걸 호수 모델이라고 부르던데 이런 정적인 상태가 아니라요. 사람들이 계속 성장하고 흘러가는 강 모델, 다시 말해 그 과정 자체에 집중해야 한다는 걸 아주 강조합니다. 이게 참 중요한 패러다임 전환인 것 같아요.
아, 호수랑 강이라니 비유가 확 와닿네요. 그럼 그 과정 중심 리더십이라는 게 구체적으로 뭘까요? 책에서는 좀 단호하게 말하더라고요. 신약성서 교회 같은 완벽한 단일 모델은 없다.
네, 그렇죠. 그게 핵심이죠.
중요한 건 성서 원리를 바탕으로 지금 우리 상황에 맞는 실천적인 비전을 개발하는 거라고요. 다른 데서 성공했다는 거 그대로 베껴오는 것보다 왜 그들이 그렇게 했는지 그 과정, 그 이유를 배우는 게 훨씬 중요하다고 강조하고요.
맞아요. 그 복사 붙여넣기식 리더십으로는 한계가 있다는 거죠. 중요한 건 결과물 자체가 아니라 그 결과에 이르는 사람들의 성장, 그 과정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강 모델 이야기가 나오는 거고요. 사람들을 한 곳에 그냥 모아두는 호수 말고 계속 흐르면서 변화하고 성장하는 강처럼 조직을 봐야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목표가 단순히 출석 인원 늘리기가 아닌 거예요. 그 과정 속에서 사람들이 실제로 어떻게 변화하고 또 훈련받는가. 그게 핵심인 거죠.
아, 그렇군요. 목표 자체가 달라지는 거네요. 뭐랄까, 완벽하게 준비된 사람을 찾는 게 아니라 처음엔 좀 미숙해 보여도 가능성을 보고 훈련시켜서 잠재력을 끌어내는 데 초점을 맞춘다는 거죠. 심지어 여기서 잘 훈련받은 사람이 나중에 다른 데 가서 열매 맺는 것까지 생각해야 한다? 이런 관점은 좀 파격적으로 들리기도 해요.
네, 맞습니다. 파격적일 수 있죠. 근데 그 사람의 성장에 집중하다 보면 리더의 권위에 대한 생각도 자연스럽게 바뀔 수밖에 없어요. 책에서는 권위가 뭐 직책이나 자리에서 그냥 나오는 게 아니라고 아주 분명히 선을 긋습니다.
네네.
진짜 권위는 섬김과 신뢰를 통해서 다른 사람들이 자발적으로 인정하고 따를 때 생기는 영향력이라는 거죠.
그냥 명령만 하는 리더가 아니라 사람들을 세워주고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는 리더, 그런 리더에게서 권위가 나온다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또 중요한 게 어떤 영적인 깊이, 이것만으로는 부족하고 현실적인 조직 운영 능력, 책에서는 이걸 유기적 영역이라고 표현했는데 이 실무 역량도 꼭 같이 가야 한다는 점이에요.
아, 영성과 실무 능력 둘 다 필요하다는 거군요. 그럼 이런 신뢰를 바탕으로 한 권위를 가진 리더는 구체적으로 뭘 해야 할까요?
바로 비전을 명확히 하고 소통하는 역할입니다. 우리 조직이 왜 존재하고 어디로 가야 하는가, 이걸 아주 설득력 있게 제시해야 하죠. 근데요, 그냥 비전을 딱 선포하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현실에서 일어나는 여러 사건들을 그 비전의 관점에서 해석해주고 의미를 부여하는 역할, 이게 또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비전을 현실과 연결하는 해석자 역할이라 그거 흥미로운데요? 예를 들면 어떤 걸까요?
예를 들어 뭐 조직이 변화하는 과정에서 누군가 떠나게 될 수도 있잖아요. 그걸 그냥 실패로만 볼 게 아니라 우리가 추구하는 이 방향성 안에서 이건 자연스러운 과정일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설명해 주는 거죠.
아, 그렇군요. 그럼 이런 과정 중심 리더십과 비전을 실제 조직 운영에 적용하려면 어떤 게 좀 필요할까요? 시스템 같은 거요?
예, 정확합니다. 시스템과 위임이 핵심이에요. 조직이 커지면 리더 혼자서는 모든 사람을 다 돌볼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체계적인 돌봄과 훈련 시스템, 뭐 예를 들면 소그룹 같은 구조가 꼭 필요하다는 거죠. 이런 행정이나 조직 구조가 뒷받침되지 않으면 아무리 재능 있는 사람이라도 지쳐서 떠나기 쉽다고 해요.
그렇죠. 행정이나 구조가 중요하죠.
그리고 이 시스템 안에서 이제 위임이 아주 중요해지는데 여기서 말하는 위임은 그냥 일을 떠넘기는 게 절대 아니고요.
아, 그 부분 저도 인상 깊었어요. 다른 사람과 함께 할 수 있는 일은 절대 혼자 하지 말라는 원칙이요. 리더의 역할은 일을 빨리 해치우는 게 아니라 사람을 키우는 거다. 모든 활동 자체가 사람을 훈련시키고 세우는 기회가 되어야 한다. 뭐 이런 내용이었죠?
맞아요. 그래서 리더의 성공 기준도 바뀌어야 한다는 거예요. 내가 얼마나 잘했는가가 아니라 내가 얼마나 많은 사람을 동원하고 성장시켰는가로요.
와, 이건 정말 관점의 대전환인데요.
네, 그렇죠. 상당히 도전적인 메시지입니다. 그리고 이런 과정 중심 접근은 당연히 변화를 가져올 수밖에 없고요. 성장을 원한다면 변화는 필수적이고 또 사회 변화에도 발맞춰 가야 한다고 저자는 말합니다. 물론 사람들은 변화를 좀 불편해하고 저항하기 마련이죠.
네, 그게 현실이죠.
그래서 리더는 충분히 대화하고 잘 들어주고 때로는 좀 실험적으로 접근해보기도 하고 또 변화에 대한 사람들의 두려움에 공감하면서 설득해 나가야 한다고 해요.
아, 그리고 또 중요한 게 한정된 자원을 어디에 쓸지 현명하게 판단해서 때로는 기존에 잘 해오던 프로그램이라도 우리 사명에 지금은 맞지 않는다 싶으면 과감히 중단할 용기도 필요하고요.
네, 그럴 수 있겠네요.
아니면 이미 다른 데서 잘하고 있는 일이 있다면 굳이 우리가 또 할 필요 없이 협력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제안합니다.
효율적인 자원 배분이군요. 마지막으로 효과성 측정에 대해서도 얘기했었죠.
네, 그것도 중요하죠. 단순히 뭐 출석 인원 같은 숫자를 세는 걸 넘어서요. 우리 조직의 존재 이유, 그 사명이 실제로 얼마나 이루어졌는지, 사람들에게 어떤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는지 이걸 평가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렇군요. 오늘 쭉 이야기를 나눠보니 결국 효과적인 리더십이라는 건 어떤 정체된 상태를 유지하는 게 아니라 끊임없이 사람들을 성장시키고 또 신뢰를 기반으로 권위를 세우고 명확한 비전을 소통하고 유연한 시스템으로 변화를 이끌어가는 역동적인 과정 그 자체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결과만큼이나 아니 어쩌면 그 이상으로 사람을 세우고 성장시키는 과정에 집중하는 것, 그게 정말 중요하다는 메시지인 것 같아요.
네, 오늘 정말 중요한 포인트를 짚어주셨습니다.
여러분의 조직이나 공동체 혹은 개인적인 목표에서요. 혹시 결과나 유지에 너무 집중한 나머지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의 성장 과정이라는 소중한 가치를 혹시 놓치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만약에 그 과정에 다시 한번 주목한다면 어떤 놀라운 변화와 새로운 가능성이 펼쳐질 수 있을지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